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육일에 열리는 챔피언스리그 오전 다섯 시 클럽 브뤼헤 대 벤피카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클럽 브뤼헤 대 벤피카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클럽 브뤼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클럽 브뤼헤는 십일 승 구 무 오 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벤피카는 십칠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레버쿠젠과 아틀레티코, 포르투가 있던 조에서 당당히 이 위로 살아남으면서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한 클럽 브뤼헤입니다. 십육 강 상대도 나름대로 할만한 상대인 벤피카를 만나게 되는 상태라 어느 정도 팔 강에 대한 욕심도 부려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공격진에서 올센과 주트글라가 모두 이탈하면서 최근 두 경기에서는 한 골에 그치는 등 공격력이 상당히 떨어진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흠입니다. 챔스에서도 사 삼 삼으로 나오는 경우 주트글라가 원톱, 올센이 우측에 나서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공격진의 구성이 상당히 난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쓰리백을 구성하고 한 골차 싸움으로 몰고 갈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챔스에서도 지켜야 하는 상황에서는 쓰리백을 가동하면서 후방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인 상태입니다. 물론 해당 전술은 원정에서 가동되는 경우가 많았음을 감안해야 하긴 하겠지만 공격진의 누수가 상당히 큰 상황이라면 고려해봄직한 전술이 될 것으로 보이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 경우 홈이지만 경기 주도권을 잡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유벤투스와 파리 생제르맹을 밀어버리고 조 일 위를 차지한 전력인 벤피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과의 두 번의 맞대결에서도 모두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는 등 만만치 않은 전력임을 과시한 바 있었습니다. 벤피카의 주 플랜은 사 이 삼 일이며 강팀들과의 경기에서도 쓰리백 등 수비적인 포메이션을 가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 이 삼 일을 고수하면서 자신들만의 축구를 꾸준히 유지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겨울 이적 시장에서 이적해버린 엔소의 공백은 꽤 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루이스가 수비형 미드필더 치고는 패스 전개력이 뛰어난 타입이기는 하지만 후방 플레이메이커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일단 아우르스네스가 삼선을 구축해야 하는 것을 상정해볼 수 있겠습니다.
패스 배급력이 훌륭한 레지스타형 미드필더라고 평가하고 수비적으로 실수가 적은 루이스가 수비적으로 기여하고 아우르스네스가 수비라인 앞선에서 공을 받은 이후에 롱패스를 통해 공을 진전시키는 플랜을 상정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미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의 활약으로 유럽 대항전에서의 경험도 충분한 편이고 파리 생제르맹과의 경기에서도 이미 루이스와 호흡을 맞춰본 적이 있었습니다. 엔소의 공백이 아쉽지만 아우르스네스와 루이스로 삼선을 구축한 경기에서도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는 등 대체자로 생각할 만한 자원은 있는 상태입니다. 브뤼헤의 공격 손실이 상당히 큰 상황이고 홈이지만 수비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라는 점도 클럽 브뤼헤에게는 좋지 못한 소식일 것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벤피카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